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수업을 진행할 양정입니다. 오늘 함께할 수업은 DR 콩고 소녀의 행복 찾기입니다. DR 콩고에 살고 있는 은주지의 이야기를 다 함께 들어볼 텐데요. 은주지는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행복하지 않다고 합니다. 왜 은주지는 행복하지 않은지, 무엇이 문제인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 또 영상 속에서 은주지가 잘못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찾아보세요. 자세히 들어야 알아낼 수 있겠죠? 그럼 함께 영상을 시청하도록 할게요.
안녕. 나는 디알 콩고에 살고 있는 은주지라고 해. 나는 우리 가족과 하루하루를 아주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 하지만 행복하지가 않아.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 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래? 내가 살고 있는 디알 콩고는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큰 나라야. 너희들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을 스물두 개나 합쳐놓은 것보다 더 넓어. 사람들도 칠천만 명으로 한국 사람들의 열 배가 훨씬 넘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무려 사백오십여 개의 부족들이 사백 개의 다른 언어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어. 게다가 우리나라에는 세계에서 가장 깊은 콩고강도 흘러. 그 주변으로는 세계에서 아마존 다음으로 제일 넓은 정글이 있지. 이 정글에서는 일만 종이 넘는 동물들이 살고 있어. 음, 오카피나 슈빌 같은 동물들. 이런 동물들은 우리나라에서만 살아. 하지만 우리나라 몇몇 지역에서는 아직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 그리고 나는 그중 키부스라는 곳에 살고 있고. 우리 부모님께서는 매일 집 옆에 있는 흙더미에서 콜탄이라는 걸 캐서 돈을 벌어오셔. 내가 보기엔 그냥 돌멩이 같은데 외국 사람들이 많이 사간대. 아침 일찍부터 나가셔서 컴컴한 밤이 돼서야 땀과 흙으로 범벅이 되어 돌아오시곤 하지.
사실 나는 오늘 학교에 가야 했지만 엄마 아빠 몰래 시장에 갔어. 돈을 벌기 위해서였어. 집에 있는 카사바도 조금 가져왔지. 카사바는 고구마같이 생긴 건데 삶거나 아니면 가루를 반죽해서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어. 너희들이 주로 쌀을 먹는 것처럼 우리 디알 콩고 사람들은 이 카사바를 먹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금방 팔 수 있었어. 카사바를 팔아서 번 돈을 가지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바나나 꼬치를 팔고 있는 걸 발견했지 뭐야. 그런데 내가 가진 돈으로는 겨우 바나나 꼬치 한 개밖에 살 수가 없었어. 하지만 나는 오랜만에 꼬치가 너무 먹고 싶었고 결국 하나를 사서는 누가 보기 전에 혼자 다 먹어버렸지. 아, 진짜 맛있었어. 바나나 꼬치를 먹어서 그런지 기분 좋게 집에 들어왔는데 아, 동생이 배가 고픈지 울고 있는 거야. 엄마는 우는 동생을 달래주고 계셨고 엄마와 아빠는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오셔서 그런지 굉장히 피곤해 보이셨어. 나는 혼자 몰래 맛있는 걸 사 먹고 즐거워했던 게 죄송했어. 아, 그러면서도 왜 우리 가족은 이렇게 가난하고 힘든 건지 화가 났어. 아, 우리 가족은 나쁜 짓도 하지 않고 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아, 도대체 왜 계속 가난한 걸까? 아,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야? 우리 가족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지금까지 디알 콩고에서 살고 있는 은주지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은주지가 잘못 이야기한 것을 찾은 사람이 있나요? 네, 은주지가 인구수를 잘못 알고 있었나 봐요. 현재 디알 콩고 인구수는 약 구천이백삼십칠만 명이고 한국의 인구수는 약 오천백팔십이만 명이므로 약 사천만 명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젠 들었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소녀의 이름이 무엇이었죠? 맞아요. 은주지예요. 디알 콩고의 어느 지역에 살고 있다고 했죠? 네, 키부스였고요. 부모님은 콜탄을 캐서 돈을 벌어 오신다고 했습니다. 은주지는 학교에 가지 않고 시장에 가서 무엇을 팔았을까요?
네, 카사바였죠. 그리고 카사바를 판 돈으로 혼자 몰래 바나나 꼬치를 사 먹었다고 했습니다. 모두들 정답 잘 맞히셨나요? 지금부터는 은주지와 가족들이 왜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행복하지 않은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총 다섯 개의 그림을 보여드릴 텐데요. 앞서 함께 들었던 은주지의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은주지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담겨있는 그림을 골라주세요. 활동지를 받은 친구들은 활동지에서 그림을 골라주세요. 은주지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다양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은주지가 행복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다 고르셨나요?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그 그림을 고른 이유, 즉 은주지가 왜 행복하지 않은지를 활동지에 적어주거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은주지가 행복하지 않은 원인을 각자 고민해보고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은 몇 번 카드를 선택하셨나요? 손가락으로 여러분들이 고른 번호를 표시해서 들어주시겠어요? 은주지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로 어떤 것들을 적었나요? 학교에 가지 않은 것, 몰래 카사바를 팔아서 혼자 맛있는 것을 사 먹은 것 등 다양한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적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은주지가 자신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방법도 좋고 여러분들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화면을 다시 정지하고 해결 방법을 적어본 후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해 주세요. 은주지가 행복해지기 위한 방법으로 어떤 것들을 생각해 보았나요? 학교를 빠지고 카사바를 파는 대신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 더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혼자 맛있는 것을 먹는 것보다 함께 나누어 먹거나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떳떳하고 행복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카드에 대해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은주지의 부모님은 무엇을 하며 돈을 번다고 하셨죠? 네, 콜탄이라는 것을 캐서 돈을 번다고 했습니다. 혹시 콜탄이라고 들어본 친구 있어요? 콜탄은 보기에는 그냥 돌멩이 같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요즘 금이나 다이아몬드만큼 귀한 취급을 받는다고 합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이천육 년에는 콜탄이 일 킬로그램에 칠십 달러에 판매되었지만 이천십일 년에는 이백칠십이 달러로 약 네 배 가까이 올랐다가 이천십칠 년에는 일 킬로그램에 백구십삼 달러로 거래되고 있다고 해요. 과거에 비하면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콜탄이 요즘 사람들의 필수품이자 인기품인 휴대폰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콜탄에서 나오는 금속 분말인 탄탈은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고 전압을 유지하는 데 쓰인다고 해요. 즉, 전기를 잘 품고 있다가 필요한 곳곳에 전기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휴대폰뿐만 아니라 노트북 등 전자제품들에도 꼭 필요한 재료이고 콜탄의 대부분이 은주지가 살고 있는 디알 콩고에 매장되어 채굴되고 있다고 하네요. 디알 콩고에는 많은 콜탄이 매장되어 있고 은주지의 부모님은 콜탄을 캐서 돈을 벌면 콜탄을 캐는 일이 힘들긴 하겠지만 많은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왜 은주지의 가족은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먼저 공정하게 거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을 한 사람들에게 정당한 값을 주고 사오지 않기 때문에 정작 힘들게 콜탄을 캔 사람들이 돈을 거의 벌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콜탄 광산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어떤 안전장비 없이 삽 한 자루만 주어지지만 적은 돈이라도 벌기 위해 이 위험 속에서도 매일같이 힘겹게 일을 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림 속에서 누가 콜탄 광산을 지키고 있는지 보셨나요? 네, 맞아요. 디알 콩고에서는 콜탄을 팔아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군대가 이곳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군대는 전쟁을 하기 위해 많은 돈과 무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콜탄을 팔아 돈을 벌고 무기를 사들이고 있어요. 이렇게 전쟁 자금이 넉넉하다 보니 디알 콩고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이 년 사이 이 차 내전이 발생하였고 이천삼 년부터 내전은 대부분 종식되었지만 여전히 동부 지역에서는 오십여 개에 달하는 무장단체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내전 혹은 전쟁이 계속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어린 아이들까지 억지로 끌려가서 훈련을 받고 전쟁에 투입됩니다. 그리고 전쟁을 피해 자신들의 보금자리를 떠나야 하는 사람들도 생기게 되고요. 그렇게 하루하루 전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찾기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콜탄 광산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오히려 전쟁을 지속시키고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콜탄을 캐면 군대가 무기를 사는데 이 돈을 사용하게 되고 결국 전쟁이 계속되는 거죠. 전쟁으로 사람들은 점점 더 가난해지는데 다른 일자리를 구할 수 없으니 콜탄을 캐서라도 생계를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상황이 악화되는 거죠. 여러분, 혹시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어떤 뜻이죠? 빙하는 물 밖에서는 작은 것 같아 보여도 사실 물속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우리가 겉에서 보는 것은 사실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뜻인데요. 이렇듯 단지 열심히 콜탄을 캐며 살아가는 가족들의 삶이 보기에는 별일 아니고 평범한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심각하고 다양한 문제들과 연관이 되어 DR 콩고 사람들에게 점점 더 큰 피해를 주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사소한 행동 중에 DR 콩고 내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행동일까요? 미국 지질조사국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기준 스마트폰 교체 주기가 평균 이 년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특히나 휴대폰을 많이 쓰는 나라에 속하죠. 텔레비전이나 냉장고, 세탁기 같은 가전제품들은 보통 칠 년을 쓰는데 휴대폰은 이 년마다 바꾸니 새로운 휴대폰이 나올 때마다 더 많은 콜탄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을 자주 바꾸지 않고 오래 쓰는 자세가 필요하겠네요. 그런데 휴대폰을 아껴서 썼는데도 어느 날 고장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고치지 못한다면 DR 콩고에서 전쟁이 일어나지만 할 수 없이 휴대폰을 바꿔야 할까요? 우리 삶에 휴대폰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 쓸 수도 없습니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휴대폰은 못 쓰게 되더라도 그 속에 콜탄을 다시 쓰면 새로운 콜탄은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 쓰레기를 버릴 때 다시 쓸 수 있게 무엇을 하죠? 네, 맞아요. 재활용을 합니다. 휴대폰도 재활용할 수 있을까요?
네, 휴대폰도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휴대폰을 활용해서 자원을 재사용하면 전력 소모도 줄이고 제작하는 데 드는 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도 보호하고 그 속에 든 재료들도 다시 쓰니 새로운 콜탄을 더 필요로 하지 않겠고 결국 디알 콩고의 전쟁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빙하 아래에 해결해야 하는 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빙하를 표면 밖으로 드러내는 일도 중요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트위터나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는 공정거래나 디알 콩고에서 일어나는 전쟁을 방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단체들에게 돈을 기부해서 후원하는 방법도 좋겠죠. 또한 핸드폰과 같은 전자제품들을 만드는 기업들에게 공정하게 사고 판 광물들을 사용하라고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이아몬드에 대해서는 이미 국제적인 약속이 있다고 해요. 킴벌리 협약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킴벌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다이아몬드 광산이 몰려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각 국의 대표들이 모여 공정한 다이아몬드 거래를 하자는 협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콜탄의 공정거래를 위한 키부스 협약 같은 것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일들을 실행하기에는 우린 아직 어리고 너무 힘이 없다고 생각이 들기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바꾸는데 나이나 힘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알렉스 린이라는 소년을 소개할게요. 이 학생은 열한 살 때 전자 폐기물을 재활용해야 한다는 주장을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 소년의 노력으로 미국 로드아일랜드주에는 버려진 전자제품을 재활용해야 한다는 전자폐기물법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에는 버려진 컴퓨터들을 고쳐서 어려운 나라 친구들에게 전해주는 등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가기도 했답니다. 이처럼 우리들의 작은 노력으로도 디알 콩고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전쟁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공정한 노동의 대가를 받고 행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더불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지구촌을 만들기 위해 실천하고 노력하는 세계 시민이 되기로 합시다. 지금까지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